안녕하세요. 이제 다른 동네로 넘어왔고요. 여기 근처에 이것저것 모여있는 것 같아서 이쪽에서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왼쪽 센트럴파크.
여기 동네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 지역을 무슨 서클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 큰 쇼핑몰도 있고 구경할 거리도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볼 거 많은 윌리엄스 소노마에 갑니다. 지하에는 홀푸드 있어서 집에 갈 때 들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주방용품들을 계속 구경하다 보면요. 꼭 여기 아니면 못 살 것 같고 여기에만 판매하는 것 같고 그런 기분이 들 때가 많아요. 근데 실제로 검색해보면 한국에도 되게 예쁜 그릇이나 뭐 용품이 되게 많고요. 오히려 가격은 한국이 환율 때문에 더 저렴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And then we have
특히 요즘에는 브랜드 아니어도 이렇게 윌리엄스 소노마 같이 자체 브랜드에서 만드는 경우나 거의 중국산으로 많이 들여오니까 인터넷으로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The thing about it, if it's gonna be too heavy for me.
These, it might be too heavy to carry.
이 제품 필립잇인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비슷한 브랜드더라고요.
I like that, but uh, it's more like uh, it's gonna be stuck.
뭐 어떤 게 따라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요거 뚜껑 있는 거는 굉장히 갖고 싶었어요.
Buy some more.
Do you like these? These are round
가격은 필립잇보다 비싼 것 같아요.
rectangles, all different colors. So we have the green, these are the blue. Let's see, I've got things like this. If you have a wood table, it doesn't scratch it.
Mm-hmm.
I have things like this. Got it. I have the honeybee.
다행히 그릇 욕심은 없습니다.
Take what you take today and think about it. Check and see what you need. Those are very pretty.
그런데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요. 만약에 다음에 오면 저거 살지도 몰라요. 진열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제품들도 깔끔하고 정갈한 그릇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는 이렇게 무늬 있는 거 안 좋아하고 우드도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구매한 건 없지만 그래도 구경하는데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기에 식품도 굉장히 많이 판매했고요. 베이킹 할 수 있는 도구들도 팔았는데 저는 베이킹을 하지도 않는데도 갖고 싶더라고요. 또 이렇게 미니 냄비를 보고 있네요. 이렇게 유리병에 진열해 놓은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유리병, 스텐 이런 게 굉장히 진열하면 예쁜 것 같아요. 도자기나, 어, 글라스로 된 볼을 구매하고 싶었는데 거의 플라스틱밖에 없어서 구매는 못했어요.
아, 이거. 음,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아, 이것도 너무 귀엽다. Coriander. 더 작은 거.
왜 이런 조리도구를 보면 다 필요한 것 같고, 아, 이거 할 때 이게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그냥 없어도 되는 건데.
이런 거 자꾸 만지작거리는 거 보면 하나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 보면 너무 갖고 싶은데요. 사실 뭐 담을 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 미국은 팝콘이나 감자칩을 저런 곳에 담아서 먹더라고요. 저희는 먹진 않지만 갖고 싶어요. 키친클로스도 예쁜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네. 예쁜 것 같아.
우드 제품은 좋아하지 않지만 모양이 마음에 들어서 갖고 싶은 게 몇 개 있었어요. 유리하고 나무는 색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거 시즈닝도 몇 개 구매하고 싶었는데요. 뭐가 뭔지 몰라서 구매 못했고 그 트조에서 시즈닝 여러 개 구매해서 이거는 못 샀습니다. 근데 패키지는 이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십오 분.
이곳에는 정말 없는 게 없네요. 에피큐리언 도마도 있어서 봤고요. 한국에서는 공구하니까 공구 제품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의외로 스타우브 제품이 종류가 별로 없어서 구경을 못했고 윌리엄스 소노마는 올클래드 제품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자체 브랜드도 있었어요. 몇 년째 밭들을 고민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뭐 하나 샀는데 사은품을 준 게 있어서 그걸로 그냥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트러플 소금도 한번 구매해보고 싶었는데 선뜻 구매를 못하겠더라고요. 아, 말돈 소금은 한국에 있는 코스트코가 제일 저렴합니다. 커피는 안 마시지만 브레빌 커피 머신 굉장히 좋아해요. 오늘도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매일매일 돌아다니는 게 좀 힘들긴 해도요. 제가 꼭 와보고 싶었던 미국이기도 하고 언제 또 올지 모른다는 생각에 열심히 돌아다녀 봤는데요. 내일은 또 다른 곳을 구경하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